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는 탄벌동에 나와 있어요.
네, 탄벌동이죠.
네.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은 뭐 다 편의시설하고 다 있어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마을버스.
마을버스, 그죠?
네. 광주역까지 가는 거잖아요.
네.
네. 조금만 내려가셔서 뭐 생활 편의시설 다 있고, 초등학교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걸어서는 힘들고요. 네. 한 차량을 한 삼, 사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 있어요. 네. 바로 앞에 어린이집도 있고.
네.
네. 해당 세대는 네 개 층 건물이네요. 철근 콘크리트로 세 동이 지어져 있는데, 네, 이 집 마당 보여드리고 디피되어 있는 거는 가운데 동이더라고요. 네, 가운데 동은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주차는 지상주차 타입. 네. 안쪽으로 쭉 집어넣으시면 두 대까지는 넣으실 수는 있겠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단지 내 도로가 또 넓어요.
네.
넓어가지고, 이게 지인들 오셨을 때 거기에다가 단지 내 도로에다도 넣어도 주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로 밑에가 천이고 뒤에가 다 산이에요.
어.
어, 앞뒤로 다 산이에요.
그럼 배산임수네요.
배산임수.
네.
남쪽은 이쪽이고. 네. 그래서 주차는 쭉 들어오시면은 뭐 내 집 내 마당에다가는 두 대 대시고 뭐 외부 주차 충분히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음, 여기도 화단 조그맣게 있고, 거실 앞쪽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데크 나와 있고요. 음, 여기도 이렇게 화산석 깔려 있는 미니 화단. 네. 요 정도만 하셔도 되고, 좀 더 막 이렇게 꽃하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이쁘게 적용하셔도 되겠죠? 또 잔디마당이 또 없으면 섭섭하잖아요.
네.
네, 안쪽으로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이 있어요. 네. 이 정도는 충분히 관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네.
음, 네.
뒤쪽으로 저 다 도토리 나무더라고요. <laughs> 네.
어, 네.
네. 하루, 요, 음, 네. 하루 종일 주셔도 계속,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도토리 가루 해가지고 묵 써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사,
네, 집에서 엄마 가끔 해주시는데, 음, 조금 정성이 필요하긴 하지만 정말 사 먹는 거하고 맛이 다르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실내 안내해드리러 갈게요. 네. 바로 옆에 동이에요. 네. 여기도 뭐 차단기, 차단기는 이제 초입에다가 설치할 수도 있고, 뭐 원하시면 이쪽에다가도 뭐 설치 가능하게끔 시설은 다 돼 있거든요. 요거는 협의하시면 돼요. 네. 얘는, 어, 세대도 <laughs> 들어오지 않을까요? 네. 근데 굳이 여기 안쪽에 안 넣으시고, 여기, 여기도 이 집 땅이에요. 옆, 옆쪽도. 네, 여기도 주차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네. 바로 정면으로 이쁜 박판 타일이 붙어 있는데요. 네.
어, 이게 굉장히 예뻐요.
네.
딱 들어왔을 때 포인트 돼가지고.
네. 딱 여기 한 판이잖아요. 네. 거울은 여기다 붙이면은 안 돼요. 네.
거울은 원래는 정면에다 붙이면 안 좋고 측면으로 붙여야 좋은데, 여기는 거울 달기는 살짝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정면으로 신발장은 다섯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신발 벗고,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한 번에 쭉 열려요.
오, 네. 제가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노출 마감.
오, 네, 예뻐요.
네. 네, 노출. 이쁘지 않아요?
네.
조명도 이쁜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이쁘게 잘 달려있고, 얘가 일 층 바닥이 한 열다섯 평 조금 넘을 거예요.
네, 십오 점 칠 평입니다.
네, 딱 주방 거실만 있는 거예요. 화장실하고. 네. 아, 옛날에 그 용인의 그 현장이 생각나네요. 여기가 알아요.
아, 네.
<laughs> 네. 음.
라인으로 시작하는.
네네. 네. 삼 미터 오십 보시면 되시고, 길이도 한 십 미터 정도 되겠죠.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상부장 앞에까지 칠 미터밖에 안 되네요. <laughs> 네.
오, 근데 시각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여요.
네. 네. 층고도 높고, 이제 길게 딱 통짜로 해놔서 바닥 평수가 이제 스무 평이 안 넘어가면은 요런 구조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집이 애매하게 돼요.
네. 네.
이렇게 노출 마감 잘 돼 있고, 간접 조명도 잘 넣어 주셨고요. 앞쪽으로 다 창이 있어요. 네. 그 소파 자리가 지금 여기가 아닐 것 같아요. 좀 요 라인에, 그쵸?
어, 네. 탁자 있는 부분에다가 놓으시면은 티비 동간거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어, 여기 너무 멀어요. <laughs> 그쵸? 네. 여기 중간에다가 소파를 좀 당겨 놓으시고, 그럼 요 빈, 지금 현재 소파 있는 자리에다가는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러면 사 인용하고 육 인용 충분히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여기 아일랜드에서 식사, 식사하셔도 되시긴 하는데, 이쁜 테이블 하나 여기 중간에 놓, 놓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여기도 네, 바의자 두 개, 세 개, 세 개까지도 들어가긴 하겠어요. 끝으로도 수납 가능하시고, 이 뒤쪽으로 냉장고가 다 빌트인 돼 있어요. 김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세탁기까지. 보조 주방은 따로 없거든요. 근데 이따가 저문 나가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쪽은 추가 확장 가능하게끔 시설 다 돼 있고요. 여기 메인 싱크볼, 환기창이 네, 길게 쭉 네, 전체를 다 해주셨고, 이쪽으로 삼 구 인덕션에 음, 이쪽에 환풍기 있는데, 이 환풍기보다 요거 잠깐 여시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 네. 그 밑으로 밥통 자리랑 레인지 자리, 음, 하부 수납. 네. 어? 수도 배관이 있네요.
어, 네. 그쪽에다가 원하시면은 싱크볼 하나 더 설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아, 보조 싱크?
네.
네. 가능하고, 터닝도어 열고 밖으로도 바로 나가실 수 있어요. 네. 또 열고 나가면은, 아, 뒤쪽으로 똑같이 텃밭 있네요. 네. 잔디마당. 네. 사이즈는 아까 옆에 동보다 살짝 작아 보여요. 그쵸? 네, 요 정도만 있어도, 네.
근데 굉장히 프라이빗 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 어닝이나 뭐 파고라 뭐 그런 거 설치하셔서 주방하고 가까우니까 여기서 바베큐 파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물 흐르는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네. 애기들 노는 소리도 지금 조그맣게 들리네요. 네. 실내에서는 하나도 안 들렸거든요. 네, 바, 바로 앞에 이제 어린이집이 있어서 애기들 소리 뭐 이런 것도 다 들리고.
애기들 소리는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귀엽잖아요. 또 애기 또 나와서 왔다 갔다 막 견학하고 왔다 갔다 하면은 귀엽더라고요. 네. 음, 거기도 방충망 설치돼 있죠.
네.
네. 원터치로 방충망도 다 설치가 돼 있고요. 요 문이 이제 밖으로 열고 나가시면은 추가로 확장하실 수 있는 공간. 네. 전기, 배수, 수도 여기 숨겨놨대요. 뭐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나중에 혹시라도 확장하시고 싶으시면은.
아, 그러면 이쪽에다가 뭐 다용도실 만들어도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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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세탁기를 이쪽 바깥쪽으로 빼고 그 자리는 이제 키 큰 장 수납으로 쓰시고 여기를 이제 세탁실로 확장을 하셔도 돼요.
네.
네. 어.
내 정원이 될 수 있네요.
네. 이런 데다, 여기, 이런 데다 텃밭 할, 네.
여기다 텃밭 하면 되겠네요.
사다리 만들어서 살짝 넘어가서, 네, 이거 다 도토리 껍질이네요. 네. 딴 데는 밤나무 있는 데도 있었잖아요. 여기는 이제 도토리 나무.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면은 도장 마감. 네. 또 올라가는 계단 앞에 이렇게 막아주셨어요. 음. 그러면 열 손실이 좀 최소화 되겠죠?
어, 네, 좋습니다.
네. 음, 자동 댐퍼로 살살 잘 닫히고, 프레임이 없어요. 그쵸? 위아래로만 잡아준 거예요. 깔끔하게. 어? 여기 깨알 수납이 숨어 있네요.
거울 쪽에 씨씨티비 단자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모니터가 이렇게 씨씨티비 단자함이 있습니다.
음. 네. 그 화장실 하나 있어야 되겠죠? 네. 게스트 화장실. 네. 오우. 네. 골드. 네. 이쁘고, 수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통통하니 예뻐요.
네. 묵직한 거. 예전에 그거 시골집 가면 이거 아세요? <laughs> 이거?
아, 네.
네. 그런 느낌. 네. 돼 있고, 수건걸이, 콘센트 나와 있고, 하부 수납 맞네요.
네.
상부 수납이 있었으면은, 여기 그래도 좀 작아 보이잖아요. 그럼 더 작아 보였을 거고, 지금 여기도 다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요. 거울까지 딱 붙어 있으니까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또 비데 설치가 돼 있고, 환기창까지 잘 설치를 해주셨네요. 네, 여기 앉아 있으면 저기 도토리 나무가 잘 보이겠는데요. 네. 어, 어, 여긴 뭐예요?
여기는 이제 배전판이나 그런 게 보통 신발장이 있는데 이 공간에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보일러가 숨겨져 있습니다.
네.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계단 밑 공간을 잘 활용했네요.
네. 이게 어찌됐든 이제 바닥 평수가 작다 보니까 설계를 잘 하셔야 돼요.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네요.
네, 강화유리. 그래서 잘 돼 있고, 이거 다 단열바예요. 네. 그리고 이 층은 요럴 때는 이제 한 층을 다 안방을 주셔야 돼. 여기서 이제 방 두 개 놓고 그러면 화장실도 두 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어설픈데 지금 이렇게 큰 안방을 <laughs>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길이가 오 미터는 그냥 넘어가겠죠? 네, 육 미터 육십. 네, 폭은 네, 삼 미터 사십 나오고요. 지금 천정 마감이 템바보드잖아요. 그쵸? 네. 이쁘게 깔끔하게 잘 시공이 돼 있어요. 어.
와, 그러면 굉장히 길어요.
네.
좀 분리해서 써도 좋을 것 같은데요.
파티션 나눠서 드레스룸이 없어요?
네. 드레스룸 있는데요.
네.
그래도 굉장히 넓어서 그 창 기준으로 해서 살짝 가벽 세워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것도 가능하실 것 같고, 근데 여기 붙박이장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아니면 책상, 네, 책상이나 화장대 배치하셔도 돼요.
화장대. 네.
양쪽으로 콘센트 다 나와 있고요. 뒤쪽으로 또 공간이 또 있어요. 이미 가벽이 <laughs> 세워져 있어서 요만큼인 거예요. 네.
어, 네.
이쪽에는 붙박이장 쭉 다 시공돼 있고요. 여기도 폭이 넓어서 뭐 시스템 선반 또 하셔도 되시고, 콘센트 있으니까 스타일러 하나 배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조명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 네. 나갈 수 있어요? 아니죠? 환기창만 있는 거고, 조그만 이제 나가서 서 있을 수 있을 정도.
네.
네, 여기 테이블이나 의자는 못 놔요. 크면은 좋긴 한데 뭐 여기는 키울 수가 없어요. 그쵸? 키우면 또 요렇게 넓은 느낌이 안 나요. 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방 안에 보조 인터폰, 안쪽으로 부부욕실인데 지금 공간이 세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안쪽에 이제 비데가 설치가 돼 있고요. 환기창도 있고, 음, 여기 이제 카운터 스타일로 수전은 다 똑같네요. 그쵸?
어, 네.
네, 세면대랑, 네.
저기 욕조가 너무 좋더라고요.
욕조요?
네.
<laughs> 네. 여기 사장님 이제 수전 이렇게 뚱뚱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그쵸? 네, 안정감 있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되게 얄쌍했잖아요. 그 맛도 있고, 이렇게 퉁퉁한 맛도 있고, 네. 환기창이 크게 돼 있네요. 방충망까지 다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는 뭐 볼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끝길이잖아요. 맹지고. 그래서 이렇게 코너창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 딱 앉아 있으면은 이렇게 다 보실 수 있고, 창문 여시면은 피톤치드가, 네, 온몸으로, 네, 온몸으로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어,
네. 또 샤워 공간도 따로 돼 있네요. 어, 매립수전으로. 네. 안방 욕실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삼 층. 네. 아직 더 남았어요. 사 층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어, 네. 네.
네. 삼 층에도, 아, 그럼 삼 층에는 이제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그런 구성이겠죠?
하나는 방이 조금 아담하고요.
네.
한 방은 좀 큰 방이 있습니다.
네. 올라오시면은 바로 정면으로 공용욕실. 네. 어, 네. 샤워 파티션하고 다 비데를 넣어주셨네요.
어, 그러게요. 화장실 총 네 개네요.
네.
저는 여기 화장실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타일 색깔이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
고급스러워서 좋아하시는 거예요? 청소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의외로 이렇게 검정색이 청소 더 잘해줘야 돼요.
네.
환기도 잘해야 되고.
아, 그래요?
네.
네, 때가 더 잘 보이나요?
네. 원래 차도 그러잖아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보조 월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의 첫 번째 방. 음, 여기는 아담하네요.
네.
네. 여긴 어린 자녀분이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콘센트도 여러 군데 다 나와 있고, 음, 이렇게 앞에 전망 보실 수 있게 큰 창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이 없어요?
아니요, 있습니다.
어?
뒤쪽에.
네? 아, 여기 숨어 있네요. 네. 아, 그래. 여기 설치됐으면은 천정이 낮아졌을 거예요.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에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바람 잘 들어오겠죠?
어, 네, 충분하죠.
네, 정면으로 붙박이장 네 칸. 콘센트 없어요?
콘센트는 뒤에 있습니다.
아, 네. 환기창도 있고. 어린 자녀가 쓰시면 되겠죠? 아니면 공부방으로 쓰셔도 되고.
어, 네. 어, 여기다가 지금 침대, 이게 싱글이 아니고 약간 더블 같아요.
네. 네. 네.
헤드 없는 부분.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책상 하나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 여기 책상 딱 놓고, 네, 이렇게 전망 보면서 공부하시면 되겠네요.
네, 장 별도로 있으니까.
네. 침대랑, 네, 책상만 딱 놓으시면 되시고, 개별 난방 다 돼요.
네.
네. 강화유리. 네. 삼 층의 두 번째 방. 네. 어, 이 방은 큰데요?
네, 굉장히 커요.
네. 이거 자녀분 두 분 있으면 싸움 나겠는데? <laughs> 서로 이 방 쓰겠다고?
아니, 여기 방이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여기 한 층 더 있죠?
네.
네. 오 미터 이십이에, 네. 붙박이장도 여섯 칸 들어와 있어요. 네. 여기는 삼 미터 칠, 삼 미터 사십칠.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뒤로도 있고, 앞으로도 크게, 여기도 이제 나가서 서 있을 정도로만 미니 의자 하나 딱 갖다 놓고 <laughs> 앉아 있을 수는 있긴 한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잠깐 이제 바람 쐬고 싶을 때 굳이 안 내려가고 여기서 바람 쐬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아니면은 합가하시는 부부들 밑에 이 층은 이제 부모님 주시고 여기를 부부가 쓰고 저기를 드레스를 만들어도 되겠다.
어, 그죠.
어, 그것도 가능해요.
네.
네, 개별 난방 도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마지막 사 층. 네.
근데 이 집은 네 개 층을 쓰는 건데 계단이 이렇게 힘들지 않네요.
네. 어, 그래요?
저는 괜찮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 살짝 힘들긴 한데, 네.
말을 많이 하시니까 아무래도.
건물 뒤쪽에 요 숲세권을 보기 위해서 지금 계단 쪽 뒤쪽 창문이 일 층서부터 쭉 다 연창이에요. 네. 네. 다 단열바 사용해 주신 거고, 네. 음, 이쁘네요. 소나무도 보이고, 바로 정면으로 테라스가 있네요. 옥상 테라스. 여기는 이제 테이블하고 의자 놓으실 수 있어요.
네.
네. 일부 포치 나와 있어서 조금만 더 가리시면은 이제 비 안 맞고 그늘도 딱 생기고 괜찮겠죠? 네.
여기다가 테이블 하나 놓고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물소리도 더 잘 들리네요, 이제.
네.
네. 수도, 전기 잘 나와 있고요. 이걸 또 활용하시려면은 보조 주방이 있어야 되잖아요. 방 안쪽에 있더라고요.
네.
네.
복도 공간 지나서 뭐 조명 이쁜 거 계단 등 뭔가 잘 설치를 해주셨고요. 어, 밑에 방 사이즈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쪽으로 붙박이장 들어와 있었잖아요. 지금 여기는 보조 주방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안주나 간식 같은 거 하셔서 테라스에서 드셔도 되시고 여기 안쪽에서 드셔도 되세요. 그러면 냉장고를 어디다 놓죠?
뒤쪽에.
뒤쪽에? 아, 여기다 배치하고 뭐 장 같은 거 하나 더 짜셔도 되겠다.
네, 홈바 같은 거 짜셔도 되고.
하부장으로, 네, 홈바로.
네.
네. 그 환기창 나와 있고 여기서도 산이 잘 보여요. 앞뒤로. 네, 시스템 에어컨하고 아니면 여기를 그냥 침실로 혼자서 다.
음, 써도 되죠? 네, 독립적으로.
네. 네. 어, 그럼, 그럼 지금 방이 몇 개인 거예요?
네 개 나오는 겁니다.
네 개? 근데 화장실은 없어요?
있죠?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안 보고 지나쳤나요?
여기, 네, 여기는 온전한 다층이에요.
네. 네.
다락이 아니고.
네. 그럼 혼자서 이거 그냥 다 한 층 다, 어? 다 개별로, 아, 세 가구가 <laughs> 각 층 하나씩 다 차지해도 되겠는데요?
아니면 성인 자녀 있는 분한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 화장실도 수저는 다 이거 다 써주셨네요. 네. 음, 묵직한 친구. 네, 거울도 있고, 세면대도 똑같고요. 아, 여기도 이제 코너창이 있네요. 욕조 앞에.
어, 여기도 좋네요.
네, 샤워도 따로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공간 따로 마련이 돼 있고요. 변기는 요 안쪽으로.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게.
네, 다 비데. 네. 탄벌동 사 층짜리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렸고요. 음, 장점이 있어요. 그쵸? 다 개별, 층마다 개별적으로 다 이렇게 생활이 가능할 수 있게 공간 구성이 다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앞뒤로 다 숲세권. 앞에 천도 있고, 네, 애기들 노는 소리도 들으실 수도 있고, 음, 초등학교는 아까 말씀드렸죠? 한 오 분 거리 안에 있어요. 뭐 생활 편의시설도 밑에 내려가시면 다 있고, 차량으로 저희 한 삼, 사 분밖에 안 올라왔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런 숲세권 전원주택 찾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